블루베리입니다.
민영입니다. 잠시만요. 노래 좀 크게 틀게요.
네. 준비물은 섞을 것.
네, 일단 해피 바디워시로
해피바디워시.
네, 만들 거예요. 샴푸랑. 일단 섞을 통도 소개해주세요.
해피바디워시. 그 다음 섞을 통.
저 지금 욕실에서 하고 있어요.
섞을 통. 그 다음 샴푸.
샴푸.
V라는 샴푸를 꼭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.
일단은 이 섞을
이렇게요. 섞을 것.
통에 샴푸를 뿌려줄게요.
샴푸를 뿌려줄게요.
더 뿌릴까요?
네.
네, 많이 뿌려요?
네.
네, 이만큼 뿌렸습니다. 그리고 바디워시도 일단 섞을게요. 섞을 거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. 이제 바디워시 더 뿌려주시고요. 바디워시를 거의 다 썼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좀 탱탱해졌죠? 아, 안 보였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턴을 바꿀게요. 네, 블루베리님. 블루베리님 하세요.
네. 이제 섞을게요.
네, 제가 도와드릴게요. 오. 네, 통통해졌죠?
좀 더 뿌리겠습니다.
네, 더 뿌리세요. 샴푸도 도와드릴까요?
네.
네, 근데 노래를 바꾸도록 할게요. 네, 요즘 오케이가 좀 괜찮더라고요.
이렇게.
이제 저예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가 되게, 저희가 구독자, 홍수아 유튜브 구독자 50명 되면, 네, 저희 200을 열 거예요. 네, 저희가 액괴를 50개를 선물해 드릴 거예요. 50명, 아니, 100명인가 150명 되면, 50명은 좀 그러니까.
네.
<laughs> 그쵸? 네. 잠시만요. 과자 좀 먹고 왔어요.
이건 몇 주일 있어야 엄청 탱탱해지니까. 네. 안녕.